자, 오늘은 어, 현풍 육아에 왔습니다. 현풍 육아. 아. 자, 오늘도 오랜만에 또 우리 정병주 단장님께서 오늘 또 출동을 해가 양파를 한번 까보시겠다고. 양파 까면서 까불지 마소이. 자, 양차 까면, 양파 까면서 까불면 큰일 납니다. 잘 까소. 자, 오늘 또 임정아 운영위원님, 박다로 운영위원님 오셨고, 음, 백고목, 야, 백고목, 야, 문화예술위원님 나오셨고, 야,
전기.
음, 전기 와요. 전기 와요! 예, 전기 들어옵니다. 예, 들어옵니다. 예, 들어와요. 예? 예, 예. 요거 한 개만, 요거 한 개만 씁니다. 예? 조금해요. 예, 형광등 하나. 전기라고 보면 됩니다. 자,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입니다. 오늘은 어디로 왔나 하면은요, 어, 현풍 육아에, 예, 돼지고기 오늘 또 현풍 육아에 왔습니다. 현풍 육아에. 현풍 육아에 중흥, 중흥 에스클래스 아파트. 아, 저기 영어로 보이지? 중흥, 예, 중흥 에스클래스 아파트. 예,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어, 신선한 어, 재료 준비를 해서 어저께 또 준비를 해서, 자, 짜장면에 필수, 아, 짜장면에 필수인 감자고명, 양배추, 양파, 무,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또 무료급식이긴 하지만은, 어, 아파트 동, 어, 앞으로 중장년이 될, 어, 중장년이 될, 예, 청년들과 또 미래의 꿈나무, 어, 어, 초등학생, 유치원생들, 예, 이렇게 오늘은 나누어 줄 겁니다. 음, 오늘의 짜장면을 먹고 또 차후에 또 꿈나무들이 오늘의 기억을 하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베품을 어, 배운다면은 더할 것 없겠지요. 자, 오늘도 저 아름다운 동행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아, 희망을 나누는 기업, 예, 후원 계좌도 있습니다. 아, 저와 같이 아, 육십 대가 넘으신 분들은 조금 여유가 있으면은, 예, 작지만, 야, 만 원, 오천 원도 좋습니다. 후원 주시면은, 어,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 어려운 이웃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음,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자, 잠시 후에 다 또, 어, 촬영을 하도록 하고, 열심히, 예, 고기를 한번 열심히 고기를 자글자글 한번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동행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예! 척척!
날마다 일 학년이 왜 척한다. 아이고, 그래야 돼.
척척이 이제 어가요 척척입니다.
집에 가서 아이, 집에 가서 아이. 아이고.
척척!
인증을 괜찮지? 근데 그렇지. 매달 한, 한 명에 스무 개씩입니다. 근데 이제 이달에 만일에 김전남 의원님이 스무 개 했으면 다음 달에 스무 개 또 해도 돼요. 병뚜껑 말 그대로 음료수나 그 플라스틱 병뚜껑이 돼야 되겠지요. 물병.
야, 그 소주, 소주 병뚜껑 이런 건 안 되고, 야, 카스, 카스 병뚜껑은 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예.
그게 이제 안 돼.
예.
그 음료수, 음료수 저건 아니고 물병.
물병 되죠?
그렇지. 물병 뚜껑, 플라스틱 뚜껑.
무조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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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거도 돼요.
예.
파란 거, 흰 거, 빨간 거, 보라 다 됩니다.
플라스틱만요.
아, 예. 그래서 매달 한 사람씩 스무 개 가능해요.
더 해도 되죠?
안 돼. 더 해도 스무 개밖에 안 돼. 한 사람.
한 달에 한 번, 스무 개.
한 달에 한 번.
봉사할 때 가와가지고 이렇게 날라주면 되잖아.
몰아줘요. 다른 사람한테. 그렇지. 몰아주고 다른 사람 나눠줘도 되니까. 다음 봉사 때마다 가져오시면 제가 인증사진 찍고 이제, 이제 그거는 이제 말씀드리면 대구시 자원으로 들어가서 다른 걸로 재활용해서 이제 제품이 돼서 나온다고 하니까 이제 그거 좀 모아주시면 공지를
이 활용하죠.
좀 자랐어, 아이.
저도 바빠갖고 공지까지 못했는데
좀 자랐어, 아이.
같이 잘합시다.
매달 한 사람의 일 인에 스무 개씩.
또 저번에 이볼까? 이제 그 가져오시면 제가 이제 인증사진 찍고 구청에 저, 저 자봉에 갖다 드리면
좀 잘하세요.
대표님께서 항상 회장님께서 항상 하신 말씀이 무조건 보면 인사 좀 인사 좀 하자. 아, 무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인사. 예. 그럼 우리가 아름다운 동행이 삽니다. 더 돈나고 돈나고. 그리고 항상 인사. 보고 인사하고. 척척. 예.
자, 그리고 항상 봉사할 적에 청결에 청결에 신경들 많이 써주시고요. 예. 자, 척척 한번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동행 봉사단 사랑의 짜장차.
척척!
알아서 잘한다.
척척!
그렇지.
야, 키 큰 원장님이 아직 없노? 우리 원장님입니다. 아니, 세로로 찍어야 되겠네.
좀 멀리서 가로로 찍어야 써먹는데.
아니, 원장님, 저거 다 찍었어.
안에요? 안에 뭐요? 어디 안에? 다리? 다리 어디? 뭐가 뭐가 그게 다리인데? 아니, 알겠습니다. 이거 못생겨서. 궁금해. 여기 한번 만져볼래? 여기 한번. 뭐야? 응? 만져볼래? 여기 한번 만져봐. 응? 여기 만져봤네.
자, 이제 점심 식사, 예, 포장 배달이 막 시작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예, 중 에스클래스 아파트에서 우리 앞으로 이제 중년으로서 이 나라를 짊어지는 어, 중년들에게, 그리고 앞으로 또 미래에 우리 꿈나무들에게 짜장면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꿈나무들에게 어, 앞으로 장년이 되어서 어, 희망을 나눌 줄 알으라고, 예, 짜장면 무료급식, 예, 예, 주로, 예, 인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인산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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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척척! 알아서 척척! 그렇게 안 되나? 알아서 척척! 몇 그릇 정도 나갔어요? 세알려 보세요.
이백오십 개 넘게 나왔어요.
그거 스물다섯 개씩이라.
네, 그러니까 이백오십 개.
자, 우리 꿈나무들에게 희망을 주고 앞으로 중장년이 될 분, 어, 우리 애기들 아빠들에게도, 예, 어떠한, 어, 앞으로 나눔을 장중년에 대해서 나눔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야, 보고 이제, 예, 예, 하라고 오늘은 무료급식 오백 인분을 지금 나눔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김정남 우리 의원님 오늘 식급한다. 할렐루야. 아, 아멘. <laughs>